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상도 힐스테이트 제가 예전에 방송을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거기는 칠 층까지 올라갔는데요. 여기는 곧 철거다. 그만큼 지금 현재 이 가격대, 이 분양가라면 정말 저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위치가 워낙 좋습니다. 노들역에서 도보 십 초 거리, 이 정도에 가까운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도 높죠. 삶의 즐거움을 더해 커뮤니티 센터도 다양하게 준비했는데요. 보행 친화적인 공간이라 접근성이 좋으며 커뮤니티 센터가 빠르게 연계됩니다. 광장형과 추가적으로 가로형 공개공지를 두어 통합 오픈 스페이스를 만들었고요. 선콘도 설치하여 활용도가 높죠. 외부에도 보았을 때 디자인적 요소도 특징인데요. 곡선 디테일이 들어와 외관 디자인이 뛰어나며 여러가지 조명을 도입하여 고급스럽습니다. 오픈형으로 건설되어 외부에 보았을 때도 개방감이 좋다는 장점 분명히 가지고 있죠. 단지는 동간의 거리를 멀게 건설되어 주거 환경이 쾌적한데요. 경로당이나 어린이집이 마련되어 어떤 세대든 시간을 보내기에 좋고요. 여러 종류의 놀이터가 만들어져 마음껏 뛰어놀기에도 적합하게 되어 있습니다.